호암산이네. 이리 갑시다.
무슨 산 간다고요?
호암산. 밧줄도 있네. <laughs> 요 앞에.
어디? 밧줄 타고 올라가자.
<laughs> 좋은데? 아주 좋아.
아, 밧줄을 이렇게 해놨구나.
어.
잘 해놨네요.
오호.
여기는 안 무섭지?
어, 여기는 아주 좋아. <laughs>
어우.
와, 다 보인다.
여기만 올라가도 다 보일걸?
어, 짱인데?
그래요? 이게 여기가 호암산이고
응,
저기 저쪽이 한우물이야.
응, 응.
맞아요? 한우물?
맞아.
그 절이 있잖아 거기. 저기 지금 그 유적지 발굴을 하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.
맞아.
그리고 저쪽으로는 뭐라 했어요? 무슨 산?
저기 삼성산.
저쪽으로 삼성산 삼막사 있는 곳이고.
자,
예. 날씨 좋네요.
짱.
예.
여기 호암산 정상.
이 우측으로 가야 되네요.
어, 여기.
예. 300m만 가면 된다는 얘기 아니야?
어.
맞죠? 다 왔어요.
어.
여기 헬기장인가 봐. 맞죠?
그런 거 같기도 하네.
여기 전망대네, 여기가. 전망대. 올라가 봐요. 아, 여기 기억난다. 우리 큰아들이 여기 뛰어와가지고 저기 저 국기봉에 매달려가지고 섬찟했잖아.
여기?
어, 여기 맞아. 여기 맞다고.
저 바위 되게 멋있게 생겼다.
어. 그때 애기 6살 땐가 오래전에
어. 난 기억 안 나는데.
저걸 매달렸어. 갑자기 순간 달려와서.
아, 그래?
그 밑에 가면 절벽일 거야. 그 내가 그러지 말라고 혼내줬거든. 놀래가지고 나도. 맞지? 여기 이렇게 있잖아, 여기. 요, 그치?
응. 좀 섬찟하다.
절벽이잖아. 어.
여기서 사람들 사진 찍다가 떨어지기도 하겠네.
그 애 어릴 때 여기 확 달려왔다니까, 여기. 그래가지고 순간 깜짝 놀랐어. 난 그게 기억나는데.
난 전혀.
어. 여기가 산이 높지가 않잖아. 여기서 밥 먹을까요?
야, 이 바위는 어떻게 이렇게 있대?
무슨 바위?
편하게 바위가 어떻게 저렇게. 이야. <laughs>
뭐처럼 생긴 것 같아?
글쎄.
<laughs> 고래?
그래? 이쪽에 보면 어떻게 보면 입 같지 않아?
그러니까 고래.
응.
저 앞에 관악산 보이네.
한 서너 뿌리가 올라왔더라고. 또 큰 것들이. 그거 싹 뽑아갖고 뿌리 벗겨갖고 말려갖고
이리 와봐요. 저기 봐봐. 관악산 보이죠?
어떻게 완전히 벗겨버렸어?
어, 연주대 보이네.
예. 예, 저기 서울대학교 보이고.
이게 대나무인데 이게
그 시치니까 막 떨어지던데. 가루 같은 게 노란 가루가.
어떻게 배가 요만하다.
저 바위는 더, 이리 와봐요. 저 바위는 더 신기하게 생겼어.
노랗게.
난 이게 옛날에 칼바위인 줄 알았어.
아니야, 칼바위는.
지금 생각하니까.
<laughs> 얘는 누가 올려놓은 것 같네.
그러니까 바위를 누가 올려놓은 것 같아.
응, 그러게.
예.
올라가 볼까?
그 바위 떨어지는 거 아니야? 꼭 그렇게 꼭 있지, 떨어지는 것처럼. 어?
우와. <laughs>
왜?
응? 밑에서 안 봤으니까 모르지.
그 바위 누가 얹혀놓은 거 아니야?
올려놓은 것 같아. 근데 무슨 재주로 올려놓나? 이 무게가 얼마인데. <laughs>
바위가 좀 신기해.
음,
옛날부터 있었다, 그 위에.
그래. 여기 금 간 것 같아.
금 같네.
유튜브 다 금 같지.
어,
여차하면 저게 뻥해지겠다.
그럴 것 같은데요?
우리 여기서 밥 먹을까?
어디요?
여기 밑에?
그 위험하지 않을까?
그래?
밥 먹게 해놨네.
어, 그러니까.
어디서 벽돌을 가져왔나 봐, 누가. 그래, 거기서 먹어요.
나무 있잖아. 많이 열리고 있잖아.
떨어진 거 주워가지고 꽂은다.
괜찮아?
어, 나쁘지 않아.
그 위에 올라가 있어. 약간 위에. 내가 밑에 있을게.
여기?
어. 왜냐면 저기 미끄러질까봐.
나 풀어서 여기 앉았는데.
그래, 그거 많이 나와.
네.
안 나오는데 물이 없어.
야, 사과가 효소가 물이 안 나와?